엄청나게 멀리 가서 하시네. 눈물 난다니까.
15시간을 운전해서 선거 때마다 1000km를 날아가서 투표를 하는데 차도 아니에요.
아이고.
1000km를 날아가서 투표하는데 시간 비용이 만만치 않지만 꼭 해야 할 일이기에 빠지지 않고 투표를 하러 갔는데 제발 한국에 있는 국민들 제대로 투표해 주세요.
와. 아.
플로리다에 사는 교민인데 영사관에서 따로 마련한 투표소가 올랜도에 있어서 다음 주 토요일에 5시간을 운전해서 전 가족이 호텔까지 잡아놨다.
아. 5시간. 와, 호텔까지. 와, 진짜.
또 한 분은 캐나다 동부 지역 몽튼시에서 사는 74살, 73살 노 부부신데 왕복 2000km 떨어진 몬트리올 투표소까지 자동차로 2박 3일 동안 24시간을 달려가서 투표할 예정이다.
와. 와.
세상에.
아,
진짜 대단한 분이 또 누군지 압니까?
누굽니까?
댓글을 봤는데 신청을 못한 거야.
미리. 네.
그래서 한국에 온대.
<laughs>
<laughs> 진짜 한국에 온대.
아, 나가셨다가 투표하러 나 그냥 들어갈란다.
나갔다가 와, 진짜 뭉클합니다. 숙연해집니다.